안녕하세요. 써니입니다. 날씨가 부쩍 추워졌죠? 이런 날에는 차 한 잔이 생각납니다. 오늘은 추워진 날씨에 어울리는 애플 유자 티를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저만 알고 싶을 정도로 너무 예쁘고 색도 너무 예쁘고 향기도 너무 좋고 맛 또한 일품입니다. 차가 마시기가 쉽지 않은데 정말 고급 찻집에서 마시는 그런 차의 맛입니다. 재료는 여기 보시면 아일레스 애플티, 저는 쿠팡에서 구매를 했고요. 이것을 100도씨 물에 5분 정도 티백을 우려냅니다. 꼭 100도씨 물이 아니었더라도 저는 그냥 8, 90도 정도 정수기 물에 티백을 우려냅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는 유자청을 한 기호에 맞게 한두 숟가락 정도 첨가합니다. 단 걸 좋아하시는 분은 서너 숟가락도 괜찮습니다. 그래서 이 우린 물에 유자청을 넣고 이렇게 저어주면 보이시나요? 색이 너무 예쁩니다. 붉은 루비색과 노란 유자청, 그리고 가운데 부분은 그라데이션이 되어 있죠. 저희 집에는 대부분 머그잔을 이용하기 때문에 제가 포도주 잔을 보여드렸습니다. 왜냐면 그라데이션 색이 잘 우러나고 표현이 잘 되어서 한번 보시라고 제가 이렇게 해드린 거고요. 한번 시간이 되면 정말 저 혼자 알고 싶은 레시피이고 저 혼자 알고 싶은 맛과 향인데 한번 드셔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추운 겨울날 마음까지 따뜻하게 만드는 그런 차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도 이 모양이기 때문에 굉장히 색이 예쁘죠? 손님들이 왔을 때 차로 내어줘도 좋을 것 같고, 요즘에 코로나 때문에 카페를 못 가시는 분들이 많은데 집에서 홈카페 분위기를 아기 재워놓고 부부끼리 한 잔씩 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일레스의 이 사과 티백은 사실 향이 굉장히 좋습니다. 단맛은 없고요. 보시다시피 붉은색을 띠고 있어서 아마 히비스커스와 이게 같이 들어간 제품이 아닐까 추측을 해봅니다. 히비스커스는 우리 몸에도 굉장히 좋은 차이죠. 정말 꼭 사서 드셔보시길 강하게 추천드립니다. 그럼 오늘 하루도 행복한 하루 보내시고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